왜냐하면 우리에게 있어서 반드시 받아야 될 응답이 치유입니다. 어, 구원받고 난 다음에 예, 구원의 축복과 은혜를 누려야 되는데 예, 사실 그게 가장, 예, 예, 가장 안 되는 것이 예, 내가 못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실제로 어, 여러분들이 치유받아야 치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뭘 치유받아야 되느냐 그 말이죠. 어, 가장 기본적으로 예, 과거에서 나와야 됩니다. 예, 과거에서 나오지 않으면 예, 치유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거의 과거에서 못 나옵니다. 이거는요, 단순하게 내 과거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시작되어진 과거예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시작되어진 예, 영적인 문제가 실제로 나에게까지 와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이 나에게 완전히 예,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뭐를 통해서요? 예, 상처를 통해서. 그런데 이 상처는 어디서 나오냐면 거의 가정에서 나옵니다. 세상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거의 가정에서 나옵니다. 쉽게 말하면 부모를 통해서 전달되어진 영적인 문제 있습니다. 그렇죠. 뿐만 아니라 내가 살아가면서 가진 경험이나 특별한 경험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내 속에 감춰진 각인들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모른다는 거죠. 이게 뭐로 나타나냐 하면 결국은 질병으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과거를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과거를 못 보면 못 나옵니다. 그래서 사역은 이것을 예, 직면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반응을 할 수 없다면 이제 치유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이것은 다른 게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불신앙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 불신앙이 결국은 뭡니까? 감정으로 가죠. 이 감정은 뭘 건드립니까? 신경을 건드립니다. 신경은 뭘 건드립니까? 세포를 건드립니다. 그렇죠. 이게 전부 연결되어 있죠. 영이, 혼이, 몸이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게 또 뭘 만들어내냐면 환경을 만들어내거든요. 이게 결국은 내 운명과 팔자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여기 굉장히 중요한데 모르면 못 나옵니다. 그래서 사역이 뭐냐면 보게 만들어야 돼요. 이걸 해야 뭐가 되냐면 본 사람은 회개합니다. 예, 못 보면은 회개가 안 돼요. 예, 회개는 잘못했습니다 라는 말도 맞지만 실제로 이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에 대한 결단이에요. 그래서 이게 직면이 되어져야 실제로 이걸 충분히 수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수용할 수 있어야 기도가 시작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넘어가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배후에 어마어마한 흑암 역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고치는 게 아니라니까요. 바꿔주는 게 아니에요. 이걸 받아들이도록 해주는 게 필요하다. 예. 여러분, 이거 절대 못 고칩니다. 예. 이거는 사실은 내 속에 여전히 남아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떻게 내게 역사 안 할 수 있느냐? 그게 그리스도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리스도인데 불구하고 이게 사실은 나를 아직도 장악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고 받아들이도록 도와줘야 된다. 그래야 뭐가 되느냐? 회개할 수 있다니까. 회개가 돼야 시작할 수 있어요. 기도를 많이 하는 게 아닙니다. 회개입니다. 회개는 뭐하고 연결됩니까? 결단하고 연결이 되죠. 그죠? 그래서 진짜 회개한 사람은 뭐합니까? 말씀을 듣기 시작합니다. 이게 말씀을 들어야 살아납니다. 말씀 듣지 않고는 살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기도의 비밀을 누리도록 해줘야 돼요. 그래서 기도가 안 되면은 여기서 못 나옵니다. 그래서 질병 치유가 아니라 상태 회복이다 말이에요.
그래서 상태를 회복시켜줘 자기 질병과 싸우도록 만들어주는 거란 말이에요. 예. 결국은 영적인 힘을 가지고 이 질병과 싸우도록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뭐로 바꾸냐? 하나님의 계획을 보도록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게 뭡니까? 전도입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들리지 않는 이유는 뭐냐? 과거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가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여기에 사로잡혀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뭐가 안 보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안 보이니까 여기 묶여 있는 거죠. 그렇죠. 그 관심은 어디 있냐? 사실은 질병에 있지 않고 의식주에 있습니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는 몸부림이 결국 뭘 만들어내요? 질병 만들어내죠. 틀린 게 아닌데, 이게 틀린 게 아닌데 질병을 만들어내요. 너무 안타깝게도 너무 열심히 살았는데 결국은 죽는단 말이에요. 이게 질병으로. 왜냐? 영적인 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뭘 자꾸 복음은 가르치냐면 직면하게 만들어요. 혈루증 걸린 여인이 직면했어요. 뭐요? 아, 십이 년 동안 내 이 고생이 헛수고구나. 주님 옷자락만 만져도 살겠구나. 그게 뭡니까? 결단이죠. 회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 옷자락 만지려고 사람들이 계속 미는데도 옷자락 만지려고 파헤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뭐 뭔지 아시겠습니까? 그 결단에 대한 뭐가 필요합니까? 행동이 필요한 거죠. 왜 말씀을 계속 듣느냐? 그제 그겁니다. 그거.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뭔가 가만히 놔두고 하나님 역사시 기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직면하도록 해주는 것이다. 살고 싶은 사람은 말씀 들으러 옵니다. 그렇죠? 예, 이걸 제대로 직면한 사람은 방법 없다는 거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해본 사람이 치유할 수 있습니다. 이걸 해본 사람은요, 압니다. 뭐를요? 질병이 있는 사람이 어떤 상태인 걸 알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질병 든 사람을 예, 도울 수 있는, 다시 말하면 함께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디까지? 이걸 해 나갈 수 있을 때까지 단계 단계 인도받는 거예요. 이걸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나와야 도울 수 있습니다. 예, 치유는 내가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치유를 도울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뭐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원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역사에 그 시간표와 단계와 응답을 보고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완전히 여기서 나와버려야 됩니다. 여기서 나왔다는 증거가 뭐냐 하면 내가 여기서 나온 증거로 사실은 집중이 됩니다. 여기서 나오지 않으면 집중이 안 돼요. 다른 말로 말하면 복음이면 되는구나. 이게 이제 이해가 되죠. 복음이 모든 것이구나. 이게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 다른 게 필요 없구나. 복음이 완전하구나. 요것이 사실은 내게 옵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 했냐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렇죠. 다시 말하면 더 이상 내가 육신적인 것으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예, 어느 정도냐 하면 예, 죽음도 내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구나. 이제 요게 돼버리면 그건 이깁니다. 내가 세상에서 두려워할 게 없구나. 요게 딱. 근데 요 있는 사람들은요, 사실은 굉장한 두려움을 갖고 있거든요. 네, 자기도 모르는 두려움에 딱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불안과 염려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답이 나야 돼요. 복음이면 끝나는구나. 네, 그래서 더 이상 내가 두려워하지 않고 더 이상 내가 죽음을 겁내지 않을 수 있는 다른 뭔가를 딱 가지고 있다는 걸 봐야 됩니다. 그래야 질병과 싸운다니까. 아니면 여기 져요. 이미 생각이 질병에 져요. 이미 마음이 질병에 져요. 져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 치유가 안 되는 거예요. 져놓고 예배하는 거예요. 힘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지는 거예요. 이겨놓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겨놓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복음이 내게 충분히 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저 장님의 제, 장님인 것은 자기 죄입니까? 부모 죄입니까? 거기, 거기 있다니까요. 이 사람들은 전부 어디 있냐? 여기 있습니다. 못 벗어납니다. 아니면 왜 하필이면 나냐? 이래가지고. 아니면 여기 있습니다. 왜? 하나님 계획을 못 받기 때문에. 예. 이 사람들 특징이 뭐냐? 전부 여기 있습니다. 왜 나는 응답이 없느냐? 여기 딱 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지고, 이미 지고 가는 거예요. 진 상태로 말씀을 듣는데 힘이 오느냐? 힘 안 옵니다. 힘내보려고 하지. 안 옵니다. 그리고 진 상태로 기도하면 나는 아무것도 하기 싫고 주님의 역사하기를 기다립니다. 그죠? 쉽게 말하면 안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아픈 티 팍팍 냅니다. 이미 나은 것처럼 다녀야 되는데 아픈 티 팍팍 냅니다. 왜? 이미 생각에서 마음에서 졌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믿음으로 정상인처럼 행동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믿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미 생각 자체가 의존적이죠. 그죠? 그러니까 생각이 안 바뀌고 마음이 안 바뀐다. 여기 머물러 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거 하시면 안 돼요. 복음이 전부 답니다. 여기에 대한 확실한 답이 나야 두려움과 죽음을 넘어갑니다. 이미 내 안에서 죽음과 두려움을 넘어가야 드디어 영적 전쟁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다른 생각이 아닌 말씀으로, 내가 다른 생각이 아닌 기도로, 내가 다른 사람 말 듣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새로운 기도가 시작된다. 여기에 결국은 뭡니까? 질병을 이긴다니까요. 이게 뭐로 나타나는 겁니까? 시간표의 완치로 나타나요. 그래서 완치가 목적은 아닌데 완치되는 응답이 찾아옵니다. 왜? 더 이상 아파야 될 이유가 없는 뭘 갖고 있습니까? 영적 상태를 갖고 있고. 나머지는 운동하면 돼요. 그렇죠? 여러분 이 상태를 회복해 놓고 이제 필요한 게 뭐죠? 운동이에요. 그때는 이제 운동하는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호흡이에요. 왜냐? 다 다운시켜야 돼요.
그리고 음식이죠. 그리고 기도입니다. 그리고 뭡니까? 음식이죠. 오히려 지금 요새 한국에 암 많습니다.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 거의 제가 볼 때는 음식입니다. 그리고 상태가 안 바뀐 상태에서 사실은 영적 상태가 하나도 안 바뀐 상태에서 육신적 노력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두려움과 죽음이요 계속 찾아오죠. 예, 그러니까요 희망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교회를 다니고 그 전부 종교예요. 예, 여러분 여기에서부터 답이 나야 됩니다. 절대 안 죽는다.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내 삶에 사실 만큼 사셨잖아요. 더 이상 내 삶에 두려움은 없다. 이게 애들이나 두렵지. 예, 그렇잖아요.
Kids, you've already lived enough. Why should
공중전, 수중전 다 했잖아.
all those
예? 예? 우주전 다 했잖아요. 그런데 뭐가 그래 두려운지. 아니 진짜 내가 딱 미국 딱 나오니, 나올 때 내가 아 내가 왜 이 나이에 두려워하지? 아니 이 반, 반백년 살았는데 내가 왜 두려워해야 되나? 이 생각이 딱 들더라니까. 내가 왜 두려워해야 됩니까? 쓸데없이. 뭐 그래도 오래 살 거라고. 죽음 천국 가면 되는데 뭐가 그래 불안해가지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 정도로 복음이 충분하면 돼요. 예. 그러려면 여기 하나님 역사하기 시작한다. 더 이상 과거는 나에게 과거가 아니에요. 그렇지? 주님이 다 이룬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의식주 걱정하지 않고 뭡니까? 질병이 내게 더 이상 있을 필요가 없는 영적 상태 회복하고, 예, 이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전도자로 한 사람 한 사람 치유하는, 예, 여러분 안 되는 사람 붙잡고 늘어지는 거 아닙니다. 될 사람, 이거 알아듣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찾아내면 안 되는 사람이 따라옵니다.
뭐 뭔지 아시겠죠? 안 되는 사람 붙잡고 늘어져서 됐냐 안 됐냐 늘어지면 안 돼요. 예, 되는 사람들을 데리고 가다가 안 되는 사람들이 보고 따라오도록 만들어요. 그게 우리가 받은 응답이고 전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속지 마시고 지금 내가 이 문제가 아니다 말이에요.
This sickness is not
질병의 문제가 아닙니다.
a matter of
뭔 말인지 아시겠지요? 여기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의 축복을 누리고 이제는 뭡니까? 이들을 치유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완치돼서 가면 안 돼요. 내게 임하신 영적 상태가 이 사람에게 답이 될 때 나에게도 답이 돼야 된다.
funnel has become their answer, then this has to be
우리는 전도를 내가 완치시켜서 봐라, 예수 믿으면 이래 돼, 이렇게 얘기하는 줄 압니다.
We all think that and say, oh, look,
아닙니다. 내 상태가 회복되면 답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치유하면서 나도 치유되는 거예요. 그게 응답입니다. 그러니까 응, 내가 응답받고 가는 게 아닙니다. 그 복음이 내게도 응답이요, 저 사람에도 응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함께 가는 겁니다. 안 그러면 자꾸 가르치게 돼요. 가르치는 것은 절대 성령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언제요? 복음 가지고 함께 가는 거예요. 내가 반발짝 아니면 한 발짝 먼저 응답받은 것밖에 없어요. 내가 완전하고 내가 능력이 있어서 병 고친 게 아닙니다.
we're able to heal this.
예, 그리고 내 방법이 이 사람을 먹히는 거 아닙니다.
It's not our own method.
뭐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착각하는 게 어떻게 완치가 된 사람은요, 자기 생각이 너무 강해. 그래서 이 방식으로만 해야 된다고 계속 강조를 하는 거예요.
Emphasize that they should be
아니, 그러시면 안 되고 이 속에서 인도를 받다 보면
as we are
하나님의 다른 응답을, 지혜를 주신다니까. 그 사람에게 맞는 하나님의 것을 찾아줘야 돼요.
have to find what's
그게 복음의 사람이요, 기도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 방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람에게 주시는 치유의 역사를 나를 통해 이루어 가신다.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하시는 치유.
you.
Person.
그래야 여러분이 삽니다.
How
여러분이 살아요. 내가 자유할 수 있고, 내가 묶이지 않을 수 있고, 내가 응답받을 수 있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you don't illness, like
그래야 다른 사람을 많이 도울 수 있습니다.
you
그래서 진짜 질병의 문제 아닙니다.
so it's not a matter of
질병이 올 수밖에 없는 원인이 있다.
is there a reason for this?
이 사람에게 이게 어떻게 병으로 올 수밖에 없는지를 찾아주는 겁니다.
How is this? Find out this person, how is this person do?
이게 어마어마한, 이게 어마어마한 질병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근원이에요.
Find out this sickness. This is the,
그래서 여기에 그리스도가 역사하셔야 됩니다.
that was
그래서 질병 걸린 사람을 왜 못 본 것을 자꾸 보게 만든 거예요.
show where the sickness
암이다 그러면 암이 아니에요. 암이 올 수밖에 없는 근원을 찾아주는 것이다.
cancer. Look,
그래서 여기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는 거예요.
fundamental reason why
만약에 이거 모르고 나왔잖아요.
get catch that cancer.
이거 모르고 우리 신방원 집사, 예, 유방암에다가 수술했잖아요. 근데 다 나았으니까 자기는 끝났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Deaconess Shin, she actually had
근데 자기 속에 뭐가 있냐면 분노가 있거든. 분노.
she still had a rage
이거는 가정에서 타고 내려온 거예요. 타고 내려온 거.
no,
근데 본인은 몰라서 분노 있는 줄.
she did not know that she
자기만 모르는 분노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had this rage that she herself
내가 이거 얘기했더니 아니 뭔 소리야.
and then I
속으로 얘기해. 속으로. 목사님 뭔 소리예요. 나는 지금 이 문제인데 뭘 이걸 끄집어내요. 이래.
well, it's an illness, why?
거의 그렇습니다.
Most people
그래서 이거 치유할 것 같으면 우리 병원, 교회에서 할 필요 없습니다.
refer to treat
교회에서는 뭡니까? 이거 치유하는 거예요. 그 근원적 치유.
heals the fundamental.
그리고 뭡니까? 실제로 이게 되도록 도와주는 거죠. 여기서 나와서 이제 이, 이 영적인 상태를 갖고 이걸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And this will
그래서 치유사역자들은 이것까지 간섭을 해야 됩니다.
our healing ministers, you have to
뭐 뭔지 아시겠죠? 근원을 치유하여 상태를 바꾸고 이 습관을 들이도록까지 가지고 가야 됩니다.
need habit to be able to take this
네. 그게 안 되면 치유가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place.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계속 간섭해가지고 잔소리 되게 해야 됩니다.
Have to be able to do it.
먹지 마라. 마라탕 먹지 마라.
Don't eat that.
어, 해야 됩니다. 초콜릿 먹지 마라.
Don't eat
여자들 중에 초콜릿 달고 사는 애도 있어요.
women who have chocolate.
예. 그래서 먹지 마라. 계속 잔소리.
You have to remind
스트레스만 받으면 막 우리 민영이 막 매운 것만 골라가지고 막
When they were stressed out,
내가 먹지 마라.
I told them not to.
이제 쉽게 말하면 어 뭐야 나름의 스트레스 푸는 방식이 단 거 땡기고 막 그게 전부 뭐로 옵니까?
How they relieve stress.
결국 이거 오잖아요.
These all lead to what?
그래서 계속 잔소리하는 게 알아들을 때까지. 내 보면 도망가면 도망가면 또 쫓아가 또 얘기를.
When they see me, they
신발 신고 운동복 신고 뛰, 뛰어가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죠.
go, uh,
계속 하는 겁니다. 잔소리. 기도해라. 생각하지 마라. 기도는 뭡니까? 생각 안 하는 거예요.
don't think, don't think,
기도는 뭐냐? 감정을 안 가게 만드는 거예요.
because prayer, prayer is
간 감정을 끌고 와서 기도로 들어가도록. 그렇죠. 계속 잔소리 하는 거예요. 이게 또 뭡니까? 호흡 길게 해라. 가만히 있다가 어, 호흡 길게 해.
and then also remind them to breathe deep long.
네, 계속 하는 거예요, 이게. 왜?
A constant reminder.
이게 자기가 의식을 해야 돼요, 의식을.
They have to be, has to be aware.
인지를 해야 되고, 회복을 해야 되고, 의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Be aware of and restore, they have to be aware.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아, 내가 지금 호흡을 이렇게 하고 있구나.
It's their awareness.
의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Oh, this is how I'm breathing. This is
자기가 말없이 말하는, 생각 없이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people who speak.
그 자기는 뭔 말인지도 몰라.
They have no idea what to say.
있다니까? 근데 생각 안 하면요, 희한한 말 하게, 자기도 모르게 희한한 말 한다니까.
And people don't think, they just say
그래서 의식을 해야 돼. 의식이 안 되면 메모라도 해야 돼.
has to be aware of this thing. If they can't be aware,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예, 이걸 의식할 수 있어요.
what how they're thinking,
그게 기도입니다. 의식한다는 게 기도입니다.
being aware
그래서 그 순간순간의 의미를 찾고, 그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and discovering very
그런 사람들은 긴장을 안 합니다.
people will not be able to
확 찾아와도 멈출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안 되는 사람은요, 확 찾아오면 어쩔 줄을 모릅니다. 평소에 막 은혜 받고 막 할렐루야 하고 다 하는데 순간 훅 찾아버리면요, 자기가 감당 안 될 만큼 무너져 버려요.
If they suddenly these events
그래서 여러분, 이게 치유라는 거는 복음 이후에 굉장히 중요한 거다.
others this healing, this process of healing Receive the gospel is
그래서 그냥 말씀 듣지 마시고 실제 내가 치유되는, 스스로 내가 치유되는 이 경험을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치유되도록, 실제로 치유되도록 도울 수 있는 치유 사역자의 축복 여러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어, 은혜 받아놓고 또 과거로 돌아갑니다.
well, they go
예, 그러면 정말 안 됩니다. 우리 저 김해 배평강 집사 자녀 둘이가 조울이란 말이에요. 얼굴 보니까 확 달라졌어. 그러니까 복음이 들어간 건 맞아요. 근데 삶이 자꾸 과거로 끌고 들어가. 왜 그러냐? 교회를, 그런 교회를 다녀. 말씀이 은혜 되는 게 아니고 자꾸 자기를 과거로 끌고 가는 교회. 그래서, 그래서 내가 그랬거든. 교회가 당신을 자꾸 과거로 끌고 가는 메시지를 한다.
keeps on giving
쉽게 말하면 신비주의 삼십 년 했다가 그 나와 다락방을 하고 있는데 은혜 받아가지고 복음은 뭔지를 알았는데 이게 또 안 되니까 신비주의로 가버린 거예요.
thirty years of because his life is frustrating. His religion went back to mysticism.
예, 참 안, 예. 거리가 멀어서 너무 안타깝지.
It just seems
조금만 도와주면 살겠는데 이게 참 안타깝지요. 그래서 여러분 과거로 돌아가 버리면 힘듭니다. 나왔으면 계속 가야 돼. 그게 여러분 치유입니다. 그 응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참된 복음으로 충분한 은혜가 있게 하시고 이제는 내 영적 상태를 바꾸어 정말 치유자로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질병 가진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들에게 복음이 답이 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며 현장을 치유할 전도자로 세울 수 있을 만큼 우리에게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